안녕하세요. 정나래입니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매주 수요일 시시콜콜한 이야기로 여러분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6월 첫 번째 수요일 ETB 문학채널이 준비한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한옥래 아나운서의 문학뉴스, 두 번째 이야기는 윤보영의 시 6월의 편지, 엄경숙님의 낭송, 세 번째 이야기는 꽃이 바람에게 전하는 말, 스타리 이수정님의 노래, 네 번째 이야기는 김용택의 시 사람들은 왜 모를까, 남기선님의 낭송과 시시콜콜한 이야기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한옥래 아나운서의 문학뉴스로 시작하겠습니다.
6월 6일 문학채널 뉴스입니다. 허진 낭송가가 이끄는 시가 머무는 마을 예술공연단 시가단은 지난 2일 노원 문화의 거리 야외 공연장에서 영화 서편제의 주인공 오정해의 사회로 시의 향연을 펼쳤습니다. 서울 노원구가 후원한 이날 공연에서 한옥래 정나래 낭송가는 서정주 시인의 신부와 조지훈 시인의 성문을 엮어 시극을 펼쳤으며 용인순 낭송가가 윤보영 시인의 어머니의 베개를, 허진 낭송가가 이생진 시인의 그리운 바다 성산포를, 허양숙 낭송가가 이재모 시인의 허공을 각각 낭송해 감성에 젖는 초여름밤을 선사했습니다. 배우이며 국악인인 오정해 씨는 이날 홀로 아리랑과 진도 아리랑 등을 시민들과 함께 부르며 흥겨운 공연을 펼쳤습니다. 이 밖에도 진도 북춤, 판소리, 오페라 여행, 국악가요, 가야금 연주 등 다채로운 무대가 이어져 시낭송과 국악, 또 시낭송과 클래식의 조화를 이루어 품격 높은 공연을 펼쳤습니다.
신부 서정주. 신부는 초록 저고리 다홍 치마로 겨우 기민머리만 풀리운 채 신랑하고 첫날 밤을 아직 앉아 있었는데 신랑이 그만 오줌이 급해져서 냉큼 일어나 달려가는 바람에 옷자락이 문 돌저기에 걸렸습니다.
성문 조지훈, 당신의 손끝만 스쳐도 소리 없이 열릴 돌문이 있습니다. 무사람이 조바심치나 굳이 닫힌 이 돌문 안에는 석벽 난간 12층계 위에 이제 검푸른 이끼만 남았습니다.
그것을 신랑은 또 생각이 급해서 제 신부가 음탕해서 그새를 못 참아서 뒤에서 손으로 잡아당기는 거라 그렇게만 알곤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가버렸습니다. 문 돌저기에 걸린 옷자락이 찢어진 채로 오줌 누곤 못 쓰겠다며 달아나 버렸습니다.
당신이 오시는 날까지는 길이 꺼지지 않을 촛불 한 자루도 간직하였습니다. 이는 당신의 그리운 얼굴이 이 희미한 불 앞에 어려울 때까지는 천년이 지나도 눈 감지 않을 저의 슬픈 영혼의 모습입니다.
그러고 나서 한 40년인가 50년이 지나간 뒤에 뜻밖의 딴 볼일이 생겨 이 신부집 옆을 지나가다가 그래도 잠시 궁금해서 신부 방문을 열고 들여다보니 신부는 귀민머리만 풀린 첫날 밤 모양 그대로 초록 저고리 다홍 치마로 아직도 고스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길숨한 속눈썹에 항시 어려운 이 두어 방울 이슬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남긴 푸른 도포자락으로 이 눈썹을 씻으랍니까?
두 볼은 옛날 그대로 복사꽃빛이지만 한숨에 절로 입술이 푸르러감을 어찌합니까?
신부는 기민 머리만 풀린 첫날 밤 모양 그대로 초록 저고리 다홍 치마로 아직도 고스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몇만리 굽이치는 강물을 건너와 당신의 따스운 손길이 저의 흰 목덜미를 어루만질 때 그때야 저는 자취도 없이 한 줌 티끌로 사라지겠습니다. 어두운 밤하늘 허공중천에 바람처럼 사라지는 저의 옷자락은 눈물 어린 눈이 아니고는 보이지 못하오리라.
신부는 기민 머리만 풀린 첫날 밤 모양 그대로 초록 저고리 다홍 치마로 아직도 고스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여기 돌문이 있습니다. 원한도 사무칠 양이면 지극한 정성에 열리지 않는 돌문이 있습니다. 당신이 오셔서 다시 천년토록 앉아 기다리라고 슬픈 비바람에 낡아가는 돌문이 있습니다.
안쓰러운 생각이 들어 그 어깨를 가서 어루만지니 그때서야 매운 재가 되어 폭삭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초록재와 다홍재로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초록재와 다홍재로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초록재와 다홍재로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시낭송 퍼포먼스 국내 1인자인 공혜경과 함께하는 제2회 스테이지 풀빌라 시낭송 콘서트가 지난 5월 24일 강원도 고성군 천진해변의 스테이지 풀빌라에서 열렸습니다. 정나래 낭송가의 사회로 열린 이날 콘서트에서 공혜경 낭송가는 자작시 이우 강변에서 만난 백석을, 서수옥 낭송가는 공혜경 시집 표제 작품 민달팽이의 사랑 노래를, 한옥래 낭송가는 박규리 시인의 치자꽃 설화를 각각 낭송해 관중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신명희 낭송가는 공혜경의 시 바람둥이 애인 하나 갖고 싶다를 재치 발랄하게 낭송해 즐거움을 선사했으며, 허양숙 낭송가는 박두진 시인의 갈보리의 노래를, 최송자 낭송가는 한용운 시인의 님의 침묵을, 이시우 낭송가는 고두현 시인의 늦겨운 소포를 각각 낭송했습니다. 윤승근 고성군수 등 많은 지역 주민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콘서트에서 임서현, 이여진, 서경자, 김혜란, 유현숙, 조화경, 김상희, 조미선, 구본숙, 안연옥 낭송가가 차례로 무대에 올라 맛깔스런 낭송을 선보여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날 공연에서 테너 김철호 교수는 자신이 발표한 금강산화를 불렀으며, 가수 이민규 씨는 공혜경의 시 휘청이는 향기에 곡을 붙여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꿈이 짙어질수록 꽃향기도 따라 짙어간다.
아직은 쌀쌀한 정원으로 나를 내보냈던 것. 때늦은 눈으로 핀 듯한 한양산도 아니고 봄을 재촉하는 강여울 때문도 아니다. 밤이 되면 뿜어대는 이 향기, 속살고 흠녀피네 분가루 같은 이 향내 취하고 싶었어다. 가슴으로 파고드는 거센 향기에 몸을 맡기고 싶다. 미쳐 몸이 흔들린다. 순간 정신을 놓아버렸다. 남은 어둠은 아직 이리도 많은데 이 밤 아침을 맞을 수 있나. 밤이 되면 뿜어대는 이 향기, 속살고 흠녀피네 분가루 같은 이 향내 취하고 싶어서다. 가슴으로 파고드는 거센 향기에 몸을 맡기고 싶다. 미쳐 몸이 흔들린다. 순간 정신을 놓아버렸다. 남은 어둠은 아직 이리도 많은데 이 밤 아침을 맞을 수 있나. 내일 아침이 두려워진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혜정 낭송가가 이끄는 한국시낭송예술협회는 지난 5월 26일 충남 당진에 있는 시훈의 필경사와 예산 수덕사 그리고 예당 저수지를 둘러보는 문학기행 행사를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회원들은 예당 저수지 무대에서 행복한 시낭송회를 펼쳐 때마침 찾아온 많은 시민들에게 시의 향기를 듬뿍 선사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송자 낭송가가 이끄는 백두산 시낭송협회는 오는 9일 강원도 강릉 송정해변 야외 무대에서 연합 시낭송 콘서트를 펼칩니다. 저희 ETB 문학채널이 후원하는 이번 콘서트는 경기도 부천의 복사꽃 시울림 시낭송회와 경기도 일산의 고향시낭송협회 그리고 한국문화예술공동체 시가울이 공동으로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옥례 낭송가가 이끄는 ETB 문학채널 시시콜콜은 지난 5월 30일 서울 도봉구 서울 창포원에서 시낭송 영상 촬영회를 가졌습니다. 한옥례, 정나래, 최송자, 유현숙, 한혜숙, 이여진, 허향숙, 이시후 낭송가가 참여한 이날 촬영회에서 회원들은 창포원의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각각 자신의 목소리와 연기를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아나운서 한옥례였습니다.
문학뉴스 잘 들었습니다. 며칠 전 발표회를 앞두고 학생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무대 공포증이 있다며 자기는 빼달라고 하는 친구에게 제가 이번에는 무대 공포증을 없앨 수 있는 좋은 기회라며 몇 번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학생이 하는 말이 선생님, 강요하면 안 돼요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이건 강요가 아니라 권유하는 거야 하고요. 집에 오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강요와 권유, 그 경계가 조금 모호해졌는데요. 상대방이 강요라고 느꼈다면 그게 강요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윤보영의 6월의 편지, 엄경숙님의 낭송으로 듣겠습니다.
6월 편지. 윤보영. 6월에는 편지를 적겠습니다. 푸른 들판처럼 싱싱한 내 그리움을 몽땅 꺼내놓고 초록 편지를 적겠습니다. 미소도 있을 테고 안타까움도 있겠지만 마음 가는 대로 적어지게 그냥 두어야겠습니다.
편지를 다 적고 나면 다시 읽지 않겠습니다. 적힌 대로 보내겠습니다. 편지를 적고 있는 지금 보고 싶어 눈물이 핑 도는 이 순간도 편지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요. 6월에는 적힌 대로 그대에게 보낼 초록 편지를 적겠습니다. 답장 대신 그대 미소를 생각하며 바람편에 그 편지를 보내겠습니다.
6월의 편지 낭송 잘 들었습니다. 담장마다 활짝 핀 꽃들이 환하게 웃고 있는데요. 봄부터 차례차례 피어나는 꽃들이 어찌나 고맙던지요. 장미꽃이 지고 나면 또 어떤 꽃들이 피어나서 우리들을 기쁘게 할까요? 또 꽃들은 바람이 지나갈 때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꽃이 바람에게 전하는 말, 오늘은 스타리 이수정님의 노래로 함께 들어보고 싶어요. 우리 같이 들어요.
아서 아서 꽃이 떨어지면 슬퍼져. 그냥 이 길을 지나가. 심한 바람 나는 두려워 떨고 있어. 이렇게 부탁할게. 아서 아서 꽃이 떨어지면 외로워. 그냥 이 길을 지나가. 빗줄기는 너무 차가워 서러우니 그렇게 지나가죠. 검은 비구름 어둠에 밀리면 나는 달빛을 사랑하지. 이런 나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맑은 하늘과 밝은 태양 아래 나를 숨쉬게 하여 주오. 시간이 가기 전에 꽃은 지고 시간은 저만큼 가네. 작은 꽃씨를 남기고 길을 따라 시간을 맞이하고 싶어 바람을 기다리네. 검은 비구름 어둠에 밀리면 나는 달빛을 사랑하지. 이런 나의 마음을 헤아려 주오. 맑은 하늘과 밝은 태양 아래 나를 숨쉬게 하여 주오. 시간이 가기 전에 꽃은 지고 시간은 저만큼 가네. 작은 꽃씨를 남기고 길을 따라 시간을 맞이하고 싶어 바람을 기다리네. 바람을 기다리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경찰서에 50이 넘은 남자가 들어왔다. 검도장 사범이 아이 멱살을 잡고 몇 번 흔들었다고 고소장이 접수된 것이다. 고소장이 접수돼서 그러니 저희도 경위를 작성해야 하는데 무슨 일로. 남자는 잠깐 허공을 바라보더니 한숨을 길게 쉬었다. 그게 태연양 때문에 그랬습니다. 누구요? 태 뭐요? 그게 누군데요? 왜 소녀시대 태연양 있지 않습니까? 남자는 그렇게 말하면서 부끄러운 듯 살짝 고개를 숙였다. 그 아이가 예전부터 태연양에 대해 험담을 많이 했습니다. 인터넷 게시판 같은 곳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참을 수가 없어서.
형사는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사생팬이라는 건가? 50대 남자가, 그것도 검도 사범이. 저도 화해하거나 사과할 생각은 없습니다. 후회도 없으니 그냥 법대로 해주십시오. 아니 선생님, 이게 그렇게까지 갈 사안도 아니고 서로 좋게 좋게. 아니죠. 그러면 누굴 사랑한다는 게 아니죠. 사랑이 어디 합의할 수 있는 건가요? 이기호 단편소설 웬만해선 아무렇지 않다에 벚꽃이 흩날리는 이유의 부분이었어요. 사람들은 왜 모를까? 김용택님의 시 남기선님이 낭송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왜 모를까? 김용택. 이별은 손끝에 있고 서러움은 먼 데서 온다. 강원덕 풀잎들이 돋아나며 아침 햇살에 핏줄이 일어선다. 마른 풀잎들은 더 깊이 숨을 쉬고 아침 산 그늘 속에 산 벚꽃은 피어서 희다. 누가 알냐? 사람마다 누구도 닿지 않은 고독이 있다는 것을. 돌아앉은 산들은 외롭고 마주보는 산은 흰 이마가 서럽다. 아픈 데서 피지 않은 꽃이 어디 있으랴. 슬픔은 손끝에 닿지만 고통은 천천히 꽃처럼 피어난다.
저문 산 아래 쓸쓸히 서 있는 사람아, 뒤로 오는 여인이 더 다정하듯이 그리운 것들은 다 산 뒤에 있다. 사람들은 왜 모를까? 봄이 되면 손에 닿지 않는 것들이 꽃이 된다는 것을.
낭송 잘 들었습니다. 마음의 문을 여는 손잡이는 안쪽에만 달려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이 문을 열어놓지 않으면 그 마음엔 누구도 들어갈 수 없다고 합니다. 마음의 문 활짝 열어놓는 6월 되시길 바랍니다. 6월 첫 번째 수요일 ETB 문학채널 정나래와 함께하는 시시콜콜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한옥예, 프로듀서 김흥식, 진행의 정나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